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자, 스피킹 매트릭스 제로, 여러분들의 영어 말하기 잠재력을 켜주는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 많은 훈련을 통해서도 켜지겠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탁 깨닫는 순간에 켜지게 돼 있어요. 예, 어? 하는 순간에. 알았죠? 그런 순간을 위해서 계속 좀 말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영어 말하기 프로세스가 제대로 돌아가는 것이 뭔지를 이제 본격적으로 다루는 것인데, 이 말하고 끝나는 느낌을 가지기, 끝나는 느낌을 갖는다. 이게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았죠? 네. 자, 자기가 한 말을 듣고 끝나는 느낌을 가지면 일단 말을 한 다음에 무조건 아, 여기가 끝이다. 나는 이 말하고 일단 말을 끝낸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 다음에 의도가 올라옵니다. 되게 중요한 거죠. 의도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이 의도가 올라오려면요, 그러면 반드시 좀 전에 하는 말을 하고 나는 일단 말이 끝난다. 나는 여기까지다. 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다음 의도가 올라와요. 자, speaking 중심의 영어 말하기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끝나는 느낌을 갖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자기가 내뱉는 이 말이 마지막이다, 끝이다 라고 생각하는 식입니다. 이것은 앞서 얘기한 문장 강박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감각인 것이죠. 문장 강박 하에서는 하나의 문장이 끝나기 전에는 절대로 끊어지면 안 된다는 강박, 그런 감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내뱉는 말마다, 모든 말마다 이 말이 끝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네. 끝나는 느낌을 갖는 것. 네. 처음에는 일단 단어를 하나 말한 다음에 완전히 호흡까지 다 내뱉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단어를 말할 때는 다시 숨을 들이쉬고 말을 내뱉습니다. 하나하나 말하는 속도가 아주 느려져야겠죠. 만약에 이렇게 간단하게 나다, I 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간단한 말을 하나 말을 하는데도 일단은 말을 끝나는 느낌을 갖습니다. I 하고 남은 호흡까지 다 내뱉어 보는 게 좋아요. I. 다음에 다음 말 하고 싶으면 숨을 들이쉬고 다음 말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알았죠? 자, 어떤 단어를 말을 한 다음에 완전히 일단 끝나는 느낌을 갖는다. 이게 전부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는 성인이 된 영어 원어민의 현란한 영어만 들어서 잘 못 느끼는데 5, 6세 정도 되는 영어 원어민 아이들, 이런 아이들의 말하기를 들어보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단어씩 한 단어씩 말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이죠. 네. 얘네들은 뭐 빨리 말하려도 빨리 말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빨리 말하려고 해도 잘 되지도 않고 또 그 이상 서두르지도 않습니다. 어린아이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어른들은 누구나 다 귀여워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 자체를 너무 사랑스러워하고 대견해하면서 얼마든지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너무 이제 말하는 게 예뻐 보이니까 원래 언어는 이런 것이었죠. 말하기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천천히 하나씩 말을 해도 앞사람이 어른들이었겠죠. 너무너무 신기해주고 칭찬해주고 예뻐해주고 했었던 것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거의 5, 6년 이상을 지속하고 나서야 비로소 쭉쭉 말하기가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많이 해봤으니까요. 그죠? 예. 제한된 단어 안에서 이게 어린애가 말한다는 게 그죠? 단어가 몇 개나 되겠어요. 그 제한된 숫자의 그 단어 안에서 너무 비슷한 말들을 많이 해봤으니까 그러니까 빨라지는 거죠. 그러다가 보면 한순간에 인생의 어떤 점프가 오는 겁니다. 말하기에 있어서. 너무 똑같은 말들을 많이 해봤으니까, 그죠? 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영어 말하기라는 것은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맞는지 틀리는지 항상 신경이 곤두세워지고 발음, 비웃음 당하지 않을까 또 신경 곤두세우고 처음에는 비난, 비웃음, 무시, 망신 등을 먼저 경험하는 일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강박이 점점 더 심해지고 이 강박은 결국 잘못된 리딩 중심의 말하기 프로세스와 문장 강박이 합쳐져 가지고 더더욱 문장을 쭉 내뱉어 버리고 말게 됩니다. 그냥 빨리 확 내뱉어 버리고 마는 것이죠. 마치 누가 쫓아오는 것처럼 말이죠. 예. 그래서 처음에 한 단어씩 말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어 원어민들이 처음 경험했던 그 한 단어씩 말하는 여유로움 있잖아요. 그걸 나도 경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영어를 잘하든 못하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더 재밌고 편하고 그런 영어 말하기, 더 본질적인 자연 질서에 맞는 영어 말하기로 여러분의 영어 말하기가 원위치 되기 위한 당연한 훈련인 것이죠. 그 재미, 그 편안함, 그 여유로움, 그 할만한, 만만한 그 느낌, 그걸 우리도 즐겨봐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어 잠재력이 켜져야겠어요.